금경연 농부님 생명띠를 받아주세요!
안녕하세요. 이상배 농부님으로부터 생명띠를 이어받은 화성에서 농사짓는 금경연 농부입니다. 농사를 지은 지도 이제 시간이 많이 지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농사와 자연에 대한 관심이 많이 생겨서 요즘 많이 관심을 갖는 것은 빛과 물과 공기와 흙, 식물, 미생물, 씨앗에 대해서 같이 연관관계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사람으로부터도 많은 힘을 얻고 살아가지만 지금 말한 7가지를 공부하면서 너무도 많은 힘을 받고 실제적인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자연을 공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작은 것이 아름답다라는 얘기를 들으셨을 겁니다. 제가 생각에는 이제는 우리 근처에 있는 빛과 공기, 흙 이런 데 관심을 갖고 자세히 살피고 공부를 하다 보면 우리에게 더 큰 희망이 생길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김기성 사장님 잘 계시죠? 항상 화성시에서 따뜻한 마음으로 봉사하시는 사장님께 이 사랑의 띠를 전달하고 싶습니다. 받아주실 거죠? 김기성 사장님, 생명띠를 받으세요.